뭐야, 이렇게 빼주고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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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대로 달려, 그대로 달려. 그렇지. 어, 오! 이거 옆으로 붙어, 옆으로 붙어. 옆으로 쫙 붙어. 이거 뒤로 가기 늦었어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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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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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더 붙어, 더 붙어, 더 붙어, 더 붙어. 아이, 붙으라고! 붙어, 붙어. 아이고, 아이고, 나 터진다. 우와! 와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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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실려간다! 실려간다! 손목지! 자, 오늘은 시리즈 A를 할 건데요. 음, 오늘은 진짜 제발 성공하자. <laughs> 오늘은 제발. 농담을 한 얘기인데 진짜 이천이십사 년이 올 때까지 클리어를 못할 줄은 몰랐어요. 진짜로. 슬슬 성공할 때가 됐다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들? Let's go, let's go! Let's go! Let's go! 바로 들어가, 바로, 바로, 바로! 못 바꿔, 못 바꿔! 그 뒤로 가는 거 없어! 설마 우리 버리고 먼저 갔겠어? 알아서 알려 죽었지. 제발! 가만히 있기. 잠깐만, 여기서요? 잠깐만, 여기서 가만히 있으라고? 잠깐만요. 아! 통과돼! 야! 아이고, 안 된다! <laughs> 안 된다! 안 돼! 끌려간다! 야, 끌려간다! <laughs> 안 돼! 와! 오! 오! 멈췄어, 멈췄어, 멈췄어. <laughs> 야, 내 트럭 왜 이래? 어, 저래서 빠진 거였구나. 야, 기차! 기차! 어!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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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! 와! <laughs> 오! 오! <laughs>
안녕하세요.
괜찮아요? 괜찮아? 야, 불났다! 야, 빨리 가, 빨리! 터진다, 터진다! 야, 이거 터지면 끝나요! 얘도 터지면 안 돼! 아이고야! <laughs> 와, 진짜 미치겠네, 이거. 야, 오늘 하루 종일 이러고 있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내가 볼 때는 속도가 생명이야. 빨리 가야 돼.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! 아, 나 돌겠네, 이거 오늘 컨텐츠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 어, 뭐야? 어디 갔어? 뭐야? 뭐야? 어디 갔어? 뭐야? <laughs> 어디 갔어? 야, 나 심지어 꼈어. <laughs> 빨리 밀어봐요. 야! <laughs> 안 돼! <laughs> 아, 개판이야. 아니, 정상적인 게 하나도 없어. 자, 가자. 오! 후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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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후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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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이거 피할 수 있어! 이 정도 거리면 피할 수 있어! 빠져! 그렇지!
아, 아 이러면 통과했죠? 이러면 통과했죠? 룰렛만 피하면 된다. 자, 이번 거 느낌 좋아요. 일단 기차 보내고 갔고요. 예. 뭐야, 왜 안 가? 일로 피해, 피하면 되잖아. 아, 이걸 못해? <laughs> 어, 못할 수도 있지. <laughs> 어, 용뭉치 타임 나왔어요? 오케이, 오케이. 이것만 죽고 용뭉치 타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.
조져버려 저 짐덩이 라는데요?
<laughs> 누가요?
<laughs> 샤인머스 샤인머스켓님.
누가요? 아이, 섬사람 뭐해? 아, 요즘에 손뭉치님이 자꾸 저한테 야임마 이러니까 섬사람도 저한테 야임마 이러잖아요.
아니
아, 근데 제주도는 야임마가 아니라 야임맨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닌가?
야인맨? <laughs> 암열맨도 아니고 뭔 맨만 붙이면 다 되는 줄 알아.
아니 진짜 아니, 제주도 사투리 맨 붙이면 다 되는 거 아니었어?
어 맞네? 어, 야인맨이 맞다고?
어, 봐봐요, 맞잖아요. 야임맨. 야임맨.
없었잖아. <laughs> 아 뭘?
아이 뭐해요? 아이, 아이 뭐해?
아 길막하 아 끼 아니 아 아니 와 나 진짜 미치겠네.
아이 뭐해? 아, 밀지 마요. 아이, 아이 밀지 마세요. 아이.
아 기차 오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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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<laughs> 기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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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차. <laughs> 어디가 어디가 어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?
<laughs> 나 끌려간다! 나 끌려간다! 나 끌려간다! 아니, 나 어디까지 가?
<laughs> 어디 어디가 돌아와.
잠깐만, 나 좀 구해줘요! 나 좀 구해줘! 나, 나 어디까지 가? 야, 이거 뭐야! 와!
어디가
야, 이거 뭐야!
아니 이것도 못 피하고 뭐 하는 거야.
나, 나 진짜 이런 적 처음이에요, 게임하면서. 저기까지 끌려갈 수가 있는 거구나. 아니, 어떻게 저렇게 수평을 딱 맞췄지? 어. 어, 이거, 어, 이번 거 느낌 좋은데요?
어 됐다.
계속 가요, 계속. 기차 따라 쭉 가.
오! 오!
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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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
오!
앞에 둘이, 아이고, 아이고!
아!
섬사람 떨어졌다! <laughs> 섬사람.
잠깐 뭐라고?
섬사람! 섬사람 저 밑에! 네, 섬사람! 어, 섬사람 구였다, 구였다. 아, 나와, 내가 먼저 갈 거요.
내가 먼저 갈 거야.
아, 내가 먼저 갈 거요.
아, 내가 먼저 갈 거라고.
응쉐. 잘 가요.
아!
와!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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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<laughs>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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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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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
어, 나 못 올라가는데?
에, 못 온대. 아.
아, 네.
자, 여러분, 이번엔 클리어합시다. 어, 기차 한번 보냈으면 클리어 해야지. 터널만 들어가면 룰렛 돌아가지. 기차는 오고 있지. 어, 심장 겁나 쫄리네 이거. 예, 어. 기다렸다 갑시다.
Nope.
<laughs> 개새끼야! <laughs> 아, 미안해. 아, 그 정도로 끌려갈 줄은 몰랐네. 야, 빨리 와요, 빨리. 어, 온다, 온다. <laughs> 야, 어디가! <laughs> 어, 사나? 사나요? 살아? 이걸 살아? 아, 원래는 이게 이렇게 노빠꾸 직진하는 게 아니라 기차가 지나간 다음에 가는 건데 그냥 가는 게 더 재밌는 거지. 안 그러면 스릴이 없잖아. 어. 근데 이제 스릴을 좀 그만 챙겨도 되지 않을까 이제? 이제는 그만 챙겨도 충분하지 않을까? 왜 이렇게 빼주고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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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 달려. 그대로 달려. 그렇지. 어. 오! 이거 옆으로 붙어. 옆으로 붙어. 옆으로 쫙 붙어. 이거 뒤로 가기 늦었어 이거. 이거 이거 붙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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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더 붙어 더 붙어 더 붙어. 더 붙어. 아이, 붙으라고! 붙어! 붙어! 아이고 아이고 나 터진다! 우와! 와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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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실려간다! 실려간다! 손목지! 손목지! 실려간다! 아이, 옆으로 딱 붙으랬잖아, 빨리! 야, 이거 어디까지 가? <laughs> 야, 이게 뭐야? 저 벌써 몇 회째인지 기억도 안 납니다, 이제. 이제 몇 회째인지 기억도 안 나. 기차! 기차! 기차 온다는 거 아니야? 아, 오나 오나 뭐야. 아, 아이 뭐야. 같은 팀 낚시를 하고 있어. 아, 어, 이렇게 저격단과의 신뢰도가 이렇게 무너지면 굉장히 곤란. 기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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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오잖아. 뭐가 뭐가 오나야? 아이, 오잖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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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이대로 일자로 가. 이대로 가면 안 터진다. 이렇게 일자로 쭉 빠져. 기차라 자연스럽게 가. 어, 연결해, 연결해. 좋아, 좋아. 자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자, 기차 지나가면, 야, 이러면 클리어 했죠. 오, 안 돼! 붙어, 붙어! 끝! 어, 비껴간다. 아이고, 왜 저기가 터져? 아이고. 다음에 하죠. <laughs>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터널 트럭 게임 아니고 시리즈 A 한번 해봤습니다. 영혼까지 탈탈 털려보는 시리즈 A 해봤고요. 다음엔 더 맛있는 웃음벨 나오는 그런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. 이 와! 오늘은 내가
Nope.